사장님, 국민연금이 2011년부터 총 11회에 걸쳐서 MBK에 1조 9,726억을 투자했고 24년 말에 기준으로 보면은 원리금 1조 3,142억 원을 회수했습니다. 국민연금의 MBK 프로젝트 펀드를 통한 홈플러스 투자 잔액 4,884억 원에 대한 공정가치 평가 금액은 9천억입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최악의 경우 홈플러스가 청산하게 된다면 청산 가치는 최대 얼마인가요?
아, 저희들이 받을 수 있는 청산 가치.
네, 3조 7천억이라고.
아, 예, 그렇습니다.
네, 들었죠?
예.
이 중에 현재 홈플러스의 국민연금 투자액보다 선순위 채권 규모가 얼마죠?
2조 5천, 예,
2조 9천억 원이죠? 그렇다면 청산할 경우에 청산 금액에서 선순위 채권을 빼면 8천억 원이 남는데 국민연금의 손실액 범위는 최소 1천억 원에서 최대 9억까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이게 청산이 아닌 인수를 통한 계속 기업가치 평가는 2조 5천억 수준입니다. 맞죠?
예.
결국 이 경우에도 최대 9천억 원의 큰 손실이 예상되죠.
그렇습니다.
증인, 국민연금이 투자할 때 MBK가 홈플러스를 인수하면서 LBO, 차입매수 방식으로 자금을 조달한다는 거 알고 계셨죠? 알고 계셨죠?
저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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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공단 내부 자료가 이를 증명합니다. 네. MBK가 점포를 처분해서 이익을 얻겠다는 투자 제안서 내용 한번 봐주시고요. 증인, 이런 식의 부동산 장사를 하겠다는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 기관 투자자로서 적합합니까?
이사장님께 여쭤보신 거죠?
저한테 좀 하신 거죠?
이사장님.
예, 당시에는 아마 이제 그 저희들이 담보가치를 중심을 두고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자, 그 증인, 결국 MBK가 홈플러스 인수 후에 점포, 토지, 건물 등을 팔고 다시 빌리는, 즉 sale and leaseback으로 4조 1천억이 넘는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결론은 MBK의 기업 인수 후에 이런 약탈적인 이익 추출을 국민연금이 도운 그런 결과가 된 겁니다. 인정하십니까?
예, 그 당시에는 그런 걸 예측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증인, 최근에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이 그 LBO 차입매수 방식에 대한 기관 투자가 부적절하고 감독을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하세요?
뭐 일의적으로 뭐 이렇게 제가 답변드리긴 그렇고 그런 부분이
아니, 같은 그 금융감독원도 공공기관이고 연금공단도 공공기관인데 공공기관끼리 입장이 다른 겁니까?
아니, 입장이 다르다기보다도 그런 부분이 남용되거나 뭐 기본적인 원칙에는 동의합니다.
동의하세요? 안 하세요? 네. 자, 제가 왜 이런 얘기 드리냐면 결국 저는 이거 박근혜 최순실이 국정농단할 때 국민연금은 투자농단을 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2015년 2월에 박근혜 중동 방문 경제사절단에 MBK 부회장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한나라당 공천을 신청했고 2022년 윤석열을 지지한 최광씨, 이분이 이사장으로 국민연금공단에 있었어요. 근데 그 반년 후 2015년 8월에 MBK 투자 결정을 합니다. 이 투자에 박근혜 정권 차원의 개입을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아주 부도덕해요. 전부 하나같이. 지난 2월 말에 홈플러스가 발행한 RCPS의 조건 변경이 국민연금의 RCPS의 상환 조건에 영향을 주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MBK가 이걸 연금공단과 사전 협의한 적 없죠?
그렇습니다.
공단 사후에 이 사실 파악했습니다.
그렇습니다.
MBK 이 결정이 연금의 RCPS의 상환 조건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희들이 그거를 법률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고 필요하면 조치를 취해 나갈 생각입니다.
근데 이에 대한 전문가 의견이 분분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만일 영향이 있다라면 손실 금액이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제가 이걸 짚고 넘어가는 겁니다.
예.
분명한 것은 애초에 사전협의 의무가 없는 계약을 체결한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불완전 판매에 해당하는 지적이 있는 겁니다. 이 부분 반드시 지금 방금도 법적으로 점검한다고 하셨죠?
예, 법적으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네, 반드시 점검하셔야 됩니다. 증인, 2014년 영화 카트, 마트 노동자들에 대한 해고, 인권침해, 노조 탄압 실태 그대로 보여줍니다. 바로 이 영화 배경인 까르푸가 이랜드 홈에버가 되고 또 테스코를 거쳐서 지금의 홈플러스가 됩니다. 2015년 국민연금도 이런 문제들을 알고 있었지만 MBK 투자 결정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최광이 있을 때죠. 자, 내부 자료 보십시오. 자, 이사장님 보시면 MBK의 홈플러스 인수 후에 직접 고용 노동자 5,500명을 포함해서 약 10,000명이 해고가 되고 현재는 점주와 노동자 등 10만 명이 해고와 폐점의 위협에 놓여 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이미 MBK는 2008년 C&M 인수 후에 2014년 노동자 109명을 집단 해고했고 이에 저항하는 노동자들의 고공 장기 농성도 있었습니다. 또 최근에는 MBK가 최대 주주로 있는 롯데카드 고객 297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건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대한민국에서 사회적 재앙의 그 중심에 MBK가 있었습니다. 노동자들이 낸 국민연금 보험료가 투기 자본이 돼서 노동자의 목을 찌르는 칼이 돼서 돌아온 이 현실, 이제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증인, 책임자로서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국민과 홈플러스 입점주, 노동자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공개적으로 정중히 사과해 주십시오.
예, 결과적으로 저희가 투자한 기업으로 인해서 여러 임직원이든 고통을 받고 있는 데 대해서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으로서 그 당시 투자 결정으로 인해 여러 가지 고통을 겪는 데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광일 증인 마찬가지입니다. 이 MBK 부동산 장사하면서 이익만 추출하고 약탈적 투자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큰 손해를 입었습니다. 사과해 주십시오.
홈플러스 회생으로 인해서 국민 여러분께 고통드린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저는 기업을 인수해서 M&A나 구조조정을 통해서 빼먹을 거 제대로 빼먹고 튀어버리는 이른바 약탈적 먹튀자본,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거나 국민연금 투자 가치에 역행하는 자본에 대해서는 단계별로 강력한 투자 배제를 해야 되고 사모펀드에 대한 적격성 심사를 도입해야 됩니다. 지금 공단이 제시하는 방안 정도로는 제2의 MBK 사태를 막을 수 없습니다. 증인, 이사장님, 이 문제를 해결하는 보다 강력한 방안 추진하시겠습니까?
예. 여하튼 이런 좋지 못한 저희 돈을 받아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거나 그런 뭐 좋지 못한 거를 하는 그런 운용사들은 선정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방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